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주님 전에 나와서 함께 예배하고 또 말씀을 듣고 또 찬송을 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또 들려진 말씀 가운데 우리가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루의 모든 시간을 주님 앞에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40장 함께 찬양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40장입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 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 2절 3절 한 번 더 부르겠습니다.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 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18장 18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18장 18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219페이지예요. 바울은 더 여러 날 머물다가 형제들과 작별하고 배 타고 수리아로 떠나갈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함께 하더라. 바울이 일찍이 서원이 있었으므로 겐그리아에서 머리를 깎았더라. 에베소에 와서 그들을 거기 머물게 하고 자기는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과 변론하니 여러 사람이 더 오래 있기를 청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작별하여 이르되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나 가이사랴에 상륙하여 올라가 교회 안부를 물은 후에 안디옥으로 내려가서 얼마 있다가 떠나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을 차례로 다니며 모든 제자를 굳건하게 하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 성령의 교통하심이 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18장 18절 이제 본문의 말씀은 이제 사도 바울이 에페소 교회, 그 에페소 지역을 선교하는 이제 내용이 나오죠. 먼저 에페소 지역에 딱 이제 들어갈 때 18절 말씀에 보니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함께 했었고요. 또 19절에 보니까 에페소에 와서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그들이 거기 머물게 하고 자기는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과 변론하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사도 바울이 에페소 지역에 와서 이제 자신의 일행들은 따로 두고 이제 본인은 이제 회당에 들어가서 이제 강론을 하고 복음을 전했다. 이제 이렇게 간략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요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 요 말씀을 볼 때에 보면은 그 18장 보면 3절 말씀, 18장 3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예, 18장 이제 1절서부터 쭉 나오는 거는 고린도 지역 선교에 대해서 나오는데, 예, 사도 바울이 고린도 지역은 회당에 들어가지 않고 먼저 들어간 곳이 뭐냐면 천막 만드는 사업체에 들어가서 이제 취업을 먼저 했어요. 취업을 한 다음에 이제 수입을 벌었다는 거죠. 그러나 에페소 지역은 지금 도착해서 회당에 들어가서 바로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이 두 구절은 굉장히 중요한 구절이죠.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 지역을 선교하기 전에 에덴 지역, 아테네 지역을 선교를 했는데 거기서 실패를 경험했어요. 많이 이제 탈진을 했죠. 거기서 실패를 경험한 후에 그래서 바로 회당에 들어가서 선교를 해야 되는데 영적으로 탈진을 하니까 선교를 못한 거예요. 그래서 먼저 이제 취업을 하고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다가 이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됐죠. 이 지역에서 열심히 소리내서 복음을 전하라. 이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제 본격적으로 가서 이제 전도를 하는 장면이 이제 고린도 지역의 전도예요. 여기서 1년 6개월 동안 11절에 보니까 1년 6개월 머물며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여기서 1년 6개월 동안 이제 고린도 지역에 선교를 했거든요. 그런 다음에 에페소 지역 선교를 하는데 먼저 도착하자마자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것은 뭐냐면 고린도 지역에서 1년 6개월 동안 머물면서 많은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어디를 위해서요? 에페소 지역을 위해서 많은 기도를 좀 했고 또 준비도 하고 그렇게 해서 선교팀이 같이 들어간 거죠. 에페소 지역에 들어가서 그 선교팀에 함께하는 어떻게 보면 이제 그 팀장급 되는 브리스길라 아굴라는 이제 옆에 두고 본인은 회당에 들어가서 이제 회당에서 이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자, 20절 말씀이에요. 여러 사람이 더 오래 있기를 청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자, 19절 20절에서는 유대인들과 변론하니 여러 사람이 더 오래 있기를 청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유대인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는데 많은 사람이 그 복음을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과 구약의 말씀과 또 신약의 말씀을 이렇게 비춰보면서 여러 날 이제 강론을 많이 한 거죠. 이제 회당에서. 그래서 그 사람들이 사도 바울의 그런 말씀에 이제 감화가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더 있으면서 우리에게 성경을 더 가르쳐 주시옵소서 이렇게 요청을 했는데, 여기서 요 말씀은 에베소 지역의 선교가 이제 성공했다라고 하는 거죠. 사도 바울이 이제 선교한 교회 중에 고린도 교회와 에페소 교회가 가장 큰 교회죠. 그래서 여기서 성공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이 성공의 비결은 뭐였죠? 첫 번째, 사도 바울이 준비 기도를 많이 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모든 일을 할 때에는 기도가 필요해요. 항상 기도를 먼저 하고 그 일을 행할 때 그 일이 성공적이고 그리고 그 일이 더 평안하고 좋은 쪽으로 흘러가는 거죠. 그리고 많은 준비를 했다는 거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이 에페소 지역을 고린도 지역에서 많이 준비를 하고 들어갔다는 거죠. 모든 일에 있어서는 기도와 준비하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라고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절이죠. 자, 21절입니다. 작별하여 이르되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나 가이사랴에 상륙하여 올라가 교회 안부를 물은 후에 안디옥으로 내려가서 쭉 읽게 얼마 있다가 떠나 갈라디아 브루기아 땅을 차례로 다니며 모든 제자들을 굳건히 하니라. 자, 더 있기를 에페소 유대인들이 이야기를 했지만 작별을 했어요. 왜 작별을 했냐면 배를 타고 갔다고 했거든요. 배 시간이 있는 거예요. 배가 그 당시는 이렇게 많이 오가진 않았거든요. 뭐 한 달에 한 번, 뭐 2주에 한 번, 가끔 이게 배가 떴던 거예요. 날씨 때문에. 그래서 그 배 뜨는 시간에 맞춰가지고 사도 바울이 가야 되기 때문에 막 이제 부탁을 해도 여기 있을 수 없다는 거죠. 근데 거기서 사도 바울이 그 사람들한테 하는 말이 굉장히 중요해요. 작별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뜻이면, 여기 굉장히 중요하죠. 하나님의 뜻이면. 왜냐하면 아테네 선교에서 이제 아덴, 고린도, 에페소 이렇게 세 교회가 이제 차례대로 이제 선교를 하는데 아덴은 실패했고 고린도는 성공했어요. 또 에페소 성공했는데 아덴에서 실패할 때 자신의 의로, 자신의 열심으로 복음을 전했거든요. 근데 아덴에서 철저하게 실패를 했어요. 하나님의 의지도 하지 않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고린도에 와서 곰곰이 생각하는 거죠. 내가 왜 아테네에서 실패를 했을까? 곰곰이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았던 거예요.
여러분이 삶에 가만히 어떤 일을 실패하고 어려움을 겪었다고 한다면 곰곰이 한번 되돌아보세요. 그 사건과 그 과정 속에 하나님의 뜻을 내가 구했던가? 하나님의 뜻이 있었던가? 하나님의 뜻은 과연 거기에 어떤 뜻이 있었던가? 곰곰이 생각을 깊게 해보면 어느 정도 답이 다 와요. 아, 하나님의 뜻이 없었구나. 내가 내 뜻대로 했구나. 그래서 이제 고린도 지역에 선교하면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굉장히 깊이 고민했고 또 기도하고 많이 구했어요. 근데 이제 고린도 지역에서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밝히시죠. 깊은 기도 가운데 환상 가운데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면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18장 이제 9절 10절 말씀에 자신의 그 뜻을 하나님의 뜻을 사도 바울에게 계시를 해주죠. 그 뜻을 사도 바울이 다 마음에 품고 이제 본격적으로 담대하게 고린도 지역에 선교를 하잖아요. 엄청난 이제 거기서 많은 성과를 거뒀죠. 그래서 여기서는 겸손해졌어요. 겸손. 더 있기를 위했어요. 그럼 더 있고 싶죠. 더 있으면서 더 선교하고 더 교회, 에베소 교회도 확장하고 싶죠. 욕심에 겸손했어. 뭐라고 그래요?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뜻이거든 다시 오겠거니와. 얼마나 멋있는 모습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도 이제 시간이 흐를수록 이제 연수, 이렇게 세월의 연수가 찰수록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모든 일에 어떤 일을 할 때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하나님의 뜻이거든 되겠지, 이런 마음, 하나님의 뜻이거든 내가 가겠지, 이런 겸손한 마음으로 인생을 한 걸음 한 걸음, 뭐 한 스텝 한 스텝 이렇게 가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해요. 그 마음도 편해지고 또 하나님의 모든 것을 내려놓게 되고 또 나도 불안한 마음, 두려운 마음, 미래에 대한 힘든 마음 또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가는 것을 소망한다면 사도 바울과 같이 겸손하게 이렇게 신앙생활 또 내 인생을 설계해 나갈 줄 믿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충북교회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가운데 늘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하는 참으로 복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펼치는 우리가 작은 도구로서 사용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충성하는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남선교회 이제 조찬기도회에 있는데 하나님의 은혜 중에 남선교회가 더욱더 부흥되고 성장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오늘은 내일 이제 주일이죠. 또 오늘 주일을 준비하면서 우리 마음에 겸손과 또 경건의 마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기도하시고요. 또 계속되어지는 대신방과 그리고 새생명 축제, 또 여러분의 가정과 아픈 환우들을 위해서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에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 저희 나와서 함께 예배하고 그 말씀을 듣게 하여